세무사가 이 사유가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세무사 언제 제일 바빠? 5월? 이제 개인소득세니까 5월 달에 제일 바쁘지. 그리고 혹은 3월 달에 제일 바쁜 거야. 왜? 그때까지. 그렇죠? 여러분만 시험 공부를 초치기 하는 게 아니야. 평생 인생이 초치기야. 신고도 그러는 거야. 신고도. 세법에 따른 신고 납부도 그날까지 하면 이때 막 몰려. 미리 해놓으면 되는데 아주 그냥. 어? 미리 해놓으면 돼요. 왜냐면 과세 기간이 있을 거 아니야. 1년 동안의 소득은 12월 말까지니까 자료 받아서 1월, 2월 3개월이나 줬지만 마지막에 몰려 하는 거야, 인간들이. 다 그래, 다. 이런 게 기한이라고. 그러면 예외는 없느냐? 항상 세법은 있다고 하잖아. 원칙이 있으면 또 예외가 있잖아. 예외는 뭐가 생각이 들겠어? 기한이 그치. 연장해 줄 순 없냐, 연장. 하루만 더 주세요. 이틀만 더 주세요. 네가 생각에 즉 연장을 해줄 만한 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사유야, 사유. 언제 연장해 주냐 이거야. 세무사가 이 사유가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세무사한테 이 사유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뭐 이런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세무사님들 이게 개업을 해. 개업을 하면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기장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기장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기장이라는 게 장부 작성인데 이게 되게 심플한 거야. 그냥 되게 쉬워 이게 진짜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직원분들의 도움이 엄청 많이 필요해. 직원분들이 다 한단 말이야 거의. 근데 우리 세무사님들 중에서 직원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이 많지. 직원 관리 힘들어요, 직원. 어? 뭐 나는 뭐 내 자랑은 아니지만 나는 내 직원이 퇴사한 사람이 없어요. 얼마나 호구야. 그렇지? 기본 호구가 깔려있기 때문에 퇴사. 뭐 인터넷 카페 있지, 카페. 그 카페를 가면은 막 자기들끼리 글 올리고 답변 쓸 거 아니야. 우리 세무사님 죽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올린단 말이야. 그럼 밑에 답변이 와. 3월 20일 날 퇴사하시죠. 퇴사를 하는 거야. 그것도 3명 있는데 3명 다. 그럼 우리 세무사님 멘붕이지, 멘붕. 그러면 진짜 친구 세무사나 이런 애들한테 부탁해서 마지막 쳐내달라고 해요. 근데 그게 만만치가 않아. 진짜 그냥 개판으로 돼서 나가는 거야. 그러나 그렇게 걱정하지 마. 원래 개판이야. <laughs> 그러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 어쨌든 이게 문제가 있는 거지. 그런 경우도 세무사 직원이 다 나갔는데 기한 연장사냐고 물어볼 기가 있어. <laughs> 대단하죠. 국세청에서 뭐라고 그래서 네가 잘해. 이 안 돼, 안 돼. 그런 거는 안 돼요. 대표적인 사유지.